안녕하세요, 최태웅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1월 26일 상장한 현대힘스가 공모가 대비 4배까지 상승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바로 다음 거래일에 급락하여 하한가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최근 공모주들이 DS 단속부터 해서 큰 힘을 못쓰고 있습니다. 공모가 대비 상장일에 동시 호가를 통해 시초가만 펌핑이 있을 뿐 이후 나오는 물량들을 감당하지 못하고 하락세에 있는데 투자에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 신규 상장주들이 잘 나갈 때의 분위기와 현재 시장 분위기가 또 다르니까 조심하시고, 만약 이미 현대힘스에 이미 물리셨다면 어떤 기업일지는 그래도 알아야 되니까 현대힘스의 최대 주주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그걸 알아야 되는지 확인하고 유통 물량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1월 29일 하한가로 마무리됐고 잔량이 100만 주가 넘습니다. 뒤에서 나오겠지만 작은 물량은 아니라 생각되고 시간 외 단일가 거래에서도 반전 없이 50만 주의 잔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하한가를 친 현대힘스는 시가총액은 약 7천억이 조금 넘고 재무제표 보면 23년도 컨센서스가 140억 정도라는데 신규 상장주인 것 감안해도 솔직히 많이 비싸 보입니다. 적정가는 아닌 것 같고, 그러면 공모가 7,300원은 과연 적정가였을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른 기업들도 그러하듯이 1차로 업종 유사성을 통해 이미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의 가치 대비 비교평가합니다. 그 후 다시 2차, 3차, 4차까지 필터를 걸어 유사성 기업들 중 진짜 비교될 만한 기업들만 남깁니다. 여러 조건들을 통해 6개 기업만 이 비교 기업으로 남았고, 해당 기업들의 PBR이 평가 지표로 선택되어 평균 PBR 1.69가 나왔습니다. 이를 현대힘스에게 적용하게 되면 8,311원이라는 평가 가액이 나오게 됩니다. 공모 희망가액 밴드에서는 당연히 할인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8,300원 대비 많이 저렴한 공모가 밴드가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공모 경쟁에서 현대힘스는 그래도 경쟁률도 높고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많았기에 상단 밴드를 초과하여 7,300원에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7,300원의 주가를 적용하면 현대힘스의 적정 시가총액은 약 2,500억 수준이 됩니다. 하지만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펌핑은 있을 수밖에 없었고, 따라서 상장 첫날의 시가총액은 1조가 넘었었습니다. 상장 첫날 꽤 강하게 상한가를 만들었지만 이후 시장에서는 비싸다고 판단되었는지 오늘 다시 또 강하게 하한가로 마무리한 현대힘스입니다. 매출 구성 비율 보면 선박 구성 부품에서 90% 이상 매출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다각화가 안 되어 있는 것 아닌가 생각되지만 현대힘스는 그래도 앞에서 확인한 공모가 산정 비교 기업들보다는 고객사들도 안정적이고 성장성을 갖고 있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래도 지금은 비싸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게 좋으니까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신규 상장주니까 이런 재무제표보다 중요한 건 최대주주 그리고 유통주식수라고 생각하고 해당 지표에 집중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허큘리스 홀딩스가 있고 유통 주식 비율은 22%로 비교적 양호합니다. 의무 보유 기간이 상장일로부터 1년이고 유통 주식수가 아직은 공모주밖에 없어서 약 760만 주입니다. 따라서 지금 2일간의 거래량 보면 유통 주식수 대비 두 바퀴 정도는 돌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현대힘스 주주분들에게 있어 더 중요한 건 최대 주주입니다. 한국조선해양도 21%의 지분을 들고 있는데 한국조선해양은 상장 기업이고 뭐하는 기업인지 알겠는데 최대 주주인 허큘리스는 도대체 뭐하는 기업일까 확인해보면 JN 사모펀드가 만든 유한회사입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아 그냥 사모펀드가 최대 주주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과거 현대힘스는 현대중공업의 품 안에 있던 기업입니다. 하지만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기 위해서 현대힘스를 매각할 수밖에 없었고 지분 75%를 1천억도 안 되는 금액에 넘겼습니다. 따라서 복잡하게 계산할 거 없이 허큘리스는 이미 챙길 건 어느 정도 챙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최종적인 exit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50%가 넘는 지분을 들고 있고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사모펀드는 최종 도착지이자 목적지는 지분 exit고 최대한 비싼 값에 빠르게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게 목적입니다. 1년 보호 예수가 있기에 아마 연내 매각 작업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허큘리스가 인수한 2019년을 기준으로 연 수익률 6에서 7% 정도를 목표로 매각가를 계산해보면 그래도 적어도 7,000원에서 8,000원 정도의 주가는 지켜줘야 허큘리스가 매각할 수 있는 기대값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현대힘스는 정말 큰 호재가 없고 이렇다 할 이슈가 없으면 상승을 바라보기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회사가 제시하듯이 업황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호황기가 왔고 공급자 우위 시장 형성이라고 하는데 과거처럼 그렇게 분위기가 좋은 조선업은 아니기 때문에 무언가 반전이 없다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주주분들을 위해 무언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이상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